오늘 우리의 지적 허영심을 채워줄 주제 일단 화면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뭔가요? 한번 보시죠.
Can you spare some conversation? Can you spare some
어? 어?
아, 저
conversation?
사랑이다, 사랑.
I need a yellow taxi cab today.
잊고 있었던 기억인데 저.
I need a yellow taxi cab to take me away. I need a yellow taxi cab today, so take us, driver, take us far away.
출발하겠습니다.
I need someone like you, someone to see me through. People looking happy.
아하. 택시. 오. 오늘의 주제, 택시입니다.
택시입니다.
예.
네.
젠틀맨 리그에서 엄선한 택시의 9개의 G워드 확인해 볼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야, 이거 일단 먼저 한자가 나오니까 저거 합 아니에요? 합 아닌가? 합.
C자랑 지금 시초할 때 C자랑 저기 필 발자거든요.
아, 시구나. 시, 발.
그렇고 이제 뭐 한가만이 뭐 블랙캡
<laughs> 깜짝이야. 예. 일단 저는 제일 궁금한 건 O2O. 왠지 산소가 나올 것 같은.
그렇죠. 그리고 일단 또 커졌죠.
아, 깜짝이야.
글자가 저 얘기부터 좀 해야 되는 게 아닌가.
<laughs>
네, G워드에 등장한 O2O라는 단어, 이게 택시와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바로 오늘 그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총 한 40만 대 정도 택시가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1인당 하루에 돌아다니는 평균 주행거리는 221km입니다. 그런데 그중에서 손님을 태우고 영업하면서 다니는 거리는 141km입니다. 이 말은 하루에 택시가 80km를 손님을 안 태우고 그냥 돌아다닌다는 뜻이에요. 그 80km의 기름값이 하루에 약 10,000원 안팎 됩니다. 그러니까 택시 기사님들 입장에서 보면 이 부분이 상당히 아까운 건데, 근데 이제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게 바로 콜택시였습니다. 요즘에는 그 콜택시를 전화로 부르지 않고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으로 부릅니다. 이렇게 실제로 부른 것은 모바일에서 불렀지만 오프라인의 실제 서비스가 오는 걸 online to offline, O2O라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
최초의 콜택시 앱은 이택시라는 서비스로 알려져 있는데요. 한때는 우버라고 하는 앱이 또 택시 서비스를 대신하겠다고 해서 역시 앱으로 부르는 택시로 불린 적도 있었고, 최근에는 메신저 서비스 이름을 일단 콜택시 서비스가 사용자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콜택시 앱을 사용해서 부르면 그냥 거리로 뛰어나가서 손 들고 택시를 부르는 것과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있었을지 저희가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앱을 사용한 친구와 앱을 사용하지 않은 분을 비교해 보는 거죠. 그렇죠. 택시가 다니는 길로 이동을 해야 되죠. 손님이.
일산병원 가세요?
네, 일산병원.
이미 알고 계시고 그렇죠.
그렇죠. 8분 만에 택시를 탑승했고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일산병원으로 가주세요.
일산병원?
네.
잠깐만요. 이제 정글 나오잖아요.
아, 저렇게도 나오는구나.
네, 손님 진상이면 우리가 이걸 눌러요.
아, 싫어요?
아, 저런 기능도 있구나.
아, 손님을 평가할 수 있는 기능도 있군요.
아, 네.
저런 거 좋다. 네.
그때그때 아마 결과는 다를 수도 있을 겁니다. 앱을 이용하면 최단 거리를 통해서 갈 수도 있고요. 또 기사님과 목적지에 대해서 말을 잘못했다는 시비도 적을 수 있고 예상 요금도 뽑을 수 있고, 이렇게 승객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편리하지만 기사님들 입장에서도 돈을 좀 더 쉽게 벌 수 있는. 왜냐하면 이 택시 기사님들은 손님이 얼마나 많으냐 장거리를 가느냐도 중요하지만 이 공차율, 실차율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 앱을 사용한 이후에 공차율은 상당히 내려가고 실차율이 높아졌다. 이제 이런 반응들이 택시 기사님들로부터 나왔습니다.
<laughs> 예, 지금 짜증내신 거 아니시죠? <laughs> 지금 표정이 지금 약간 짜증낸 것 같으신데.
이거 원래 있는 거예요. 이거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쵸. 이거 우리 권리예요.
뭐가 문제셨어요?
공차율, 실차율이 뭔가요?
공차율과 실차율은 둘 다 율로 끝났으니까 어떤 비율을 얘기하는 건데요. 공차율은 분모에다가는 주행거리를 넣고 분자에다가는 실제로 손님이 없이 기사님과 혼자만 진행되는 그런 그 비율, 시간 그 거리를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분모에 뭘 넣는다고요?
<laughs> 분자 나오고 분모 나오고 힘드네요.
<laughs> 쉽게 얘기하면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실차율이 높아야 돼요. 실차라고 하는 건 손님을 실었다. 하루 종일 기사님들이 주행하는 거리 중에 손님을 태우고 주행한 거리의 비율, 공차율이라고 하는 것은 반대로 손님 없이 다닌 거리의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야.
실차율은 실었다. 공차율은 공쳤다.
<laughs> 그렇죠. 네.
참 깔끔한 정리네요.
네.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길거리에 돌아다니면서 손님 찾는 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면 손님들로부터 어디로 오세요라고 하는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 손님들이 신청을 할 때 택시가 오는 이런 on-demand 서비스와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해주는 O2O 서비스의 교집합 부분이 바로 이 앱 택시라고 부를 수 있고요.
네.
점점 더 많은 다양한 분야에서 이런 O2O 서비스들은 택시뿐만 아니라 더 많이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두 개가 다 해결이 됐어요. 실차율은 어떻게 이해를 하셨어요? 설명 좀 해보시죠.
저는 다 이해 못하고 있다가, 아, 공차율 그러면 공친 거, 실차율은 싫은 거.
네. 공차 실었다.
예.
싫을 실자. <laughs> 공칠공자.
깔끔한 정리.
네.
예.
아유, 참.
실제로 우리가 이런 사업의 서비스를 받고 있는 겁니까?
예전에는 커피숍에 가면 한참 줄 섰다가 주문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자기 회사 건물 1층에 커피숍이 있으면 회사 사무실에서 앱으로 주문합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베이터 누르고 딱 내려가서 이미 이제 나와 있을 거 아니겠어요? 바로 딱 집어들고 즐길 수 있는.
결제는 그 앱으로.
결제는 이미 앱에서 다 되어 있는 거니까요.
앱에 뭐
네.
이야, 아 정말?
신용카드랑 등록도 있으니까.
정말 그래요?
그런 서비스도 있고요. 뭐 많아요.
깜짝 놀라셨네.
어우, 신기한 세상일세. 어?
온라인 서점에서 지금 주문하고 잠시 후에 지정된 장소에 가면 이제 바로 받을 수 있는 일종의 O2O 서비스입니다.
신기하네요.
어디 지리산에서 오셨어요? <laughs>
<laughs> 콜택시 앱이 사실 O2O 사업의 확대판이다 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또 뭔가요?
그 택시 앱은 아직은 수익 모델은 없어요. 아마 앞으로는 굳이 앱으로 부르면 뭐 500원이나 1,000원 정도 저희가 더 받습니다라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 벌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다는 게 업계 추측이고 서울 동작동에서 광화문까지 앱 택시를 이용을 해서 간다면 이 손님이 택시를 부를 때 이미 이제 광화문에 어느 정도에 도착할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럼 그때가 예를 들면 식사 때가 되면 맛집 정보 같이 보내줄 수도 있을 것이고 그 움직이는 동선에서 뭔가 이 사람들한테 팔 수도 있는 거겠죠.
아하.
이제 그런 상상을 업계에서는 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서비스가 온라인상에서 결합돼서 오프라인에서도 같이 나타나는 그런 형태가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것도 있고.
되겠네요.
그리고 조금.